삽 없는데?
그럴 때는 방법이 뒤로 쭉 돌아가시면 됩니다.
네. 뒤로?
예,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잖아요, 맵이.
네, 네모나게 돼 있죠?
예, 이렇게 쭉 돌아가시면 돼요. 어차피 <laughs> 다시 뒤로, 다시 뒤로.
이렇게.
예.
근데, 그렇구나. 그렇구나.
스트레스 쌓이는 것보다는 횃불을 쓰는 게 나으니까.
그런 의미였군. 어? 나 지금 어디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복도, 복도.
<laughs> 잠깐, 잠깐.
<laughs> 복도, 복도.
큰일 났다.
앞으로.
아니, 아니, 여기서는 위인데, 지도에서는 위인데, 이 화면에서는 전진을 해야 하니까 헷갈리잖아.
아직까지도 튜토리얼 보시면 됩니다. 좀 남았죠?
아,
중간 길이로 하니까.
또 전진인가? 아, 헷갈려. 아직 안 끝났어요. 응. 곽강님 딴 거 하시나? 나를 봐.
그리고 밑으로.
밑으로.
네.
좋아.
전투가 있으니까 대비하시고요.
응. 아, 아, 암, 음, 음,
살짝, 살짝 위험한데요. 돌아갈 때 한 번 더 쓸 것 같은데.
아,
이 버프가 또 있잖아요. 이 버프를 성기사한테 성수를 써서
네. 성사 돼 있죠?
네.
됐다.
신들의 환심을 샀습니다. 버프. 네.
아, 아.
횃불 하나 켜주시고
두근두근. 아.
네. 전투하시면 됩니다.
냉. 잠깐만. 아, 뒤에 두 마리였구나. 맞아. 아, 증기각성제. 에이. 응, 나쁘지 않아? 너는, 좋아.
Another one falls.
나는 세 마리밖에 안 되고, 얘네들도 그냥 약한 애들이니까 무난무난하게 끝날 듯. 회복할 필요도 없고. 아쿠엘리님 어서오세요. 안녕.
The way is lit.
오랜만이에요.
The path is clear.
지금 전 엄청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응, 오랜만이에요. 손은 좀 어때요, 아쿠엘리님? 스폭발해도 죽으려나? 아, 안 죽. 아니,
독을, 아, 아니다. 그냥 공격을.
끝내버리자. 다키스트 던전이라는, 엄청나게 신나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총사격. 역사격. 2, 3. 아이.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아, 손가락이 완전히 굳었다고요? 예? 굳었다고? 저, 아, 약초.
Seize this momentum.
나쁘지 않으니?
Push on to the task's end.
응.
이대로 쭉 전진.
응. 네? 관절 하나가 없어졌다고? 네?
아이고, 어떡해.
예? 갑자기? 응? 아니, 어떻게 된? 하고 싶은 마.
아유.
에, 못 구부린 날, 저,
그리고 앞에 함정.
네. 아, 아. 함정.
예, 이것도 표시가 되어 있는데 모르고 지나치면은 밟히니까 항상 맵을 주시하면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클릭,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예. 아, 놀래라.
횃불 하나 쓰시고.
또 기습이네. 아직까지 우리가 기습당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죠?
우리가 한번 기습을 당해버리면, 기분이 참 좋아지실 겁니다.
아하. 참 신나는 상황이.
네.
일도님 어서와요. 그럼 저 많이 발전했죠, 훗.
진화. <laughs> 진화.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생각보다는 잘하고 있지만 그도 그럴 게 가이드를 끼고 사는데 <laughs> 못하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닐까? 7, 8.
저 혼자 할 때 잘해야죠.
믿는다. 아. 네, 백수 되셨다고? 저 웃음이 웃음으로 보이지 않는 것은 나의 기분 탓일까? 잉. 잠깐만.
세금 내면, 네, 좋겠.
얘는 확실히 죽고. 그래? 내자. 나에게 돈을 바쳐라. 내가 잘하는 게임이 있을까? 일반적으로 잘하는 편인 게임이 있을까? 아, 저거 아프다. 나에게 뭘 바라니? 근데 왜 1년간이에요? 뭐 할까?
포도탄이 무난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남은 시체도 치워야 되니까.
시체 치우게 되면 쟤들은 이제 약해지죠.
그렇죠. 헤헤. 옆에서 지도해주는 분에게 미안하지도 않소. 아니 뭐 다 알고 하는 건데 뭐.
<laughs>
<laughs> 내가 양심이 있었다면 겜방을 시작하지 않았지. 암난.
알아요. 양심 리스인 거.
<laughs> 헤헤. 이제 저 말도 칭찬으로 들리지. 1년에 한 번씩 뽑아서 다음 면접을 기다려야 해요. 그렇구나. 슬프지만 어차피 그렇게 된 거 진짜 회복에 전념하시고, 쉬는 동안 글도 많이 쓰시고 여러 가지 쉬는 시간을 그나마 좀 보람차게 보내려고 노력을 해봐야 할 듯. 그쵸. 그일곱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회복이나 할까? 기절 풀렸다. 저 아이가 참 생각보다 안 죽네. 짧게. 맞아, 컴퓨터 이제 좋은 거 생기셨으니까 방송 가시는 건가? 50, 50. 좋아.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좋네요. 갑오도 나오고.
일단은 다 갖고. 또, 또, 또!
아, 또,
이 자식! 또 호기심을 주체 못하고.
또 호기심을. 아, 중독. 아, 아니네.
괜찮은 거 아닌가? 피 깎인 거 말고?
회피. 어느 정도 회피한 것 같네요.
하,
이제 마지막 전투.
아,
네, 마지막 전투네요.
그닥 문제는 없어 보임. 와라. 나에게로 와라! 때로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laughs>
제자리 이동은 뭐지? 너네는 두 사람, 너네는, 물론, 너네는 스스로 정체성이 다르다고 주장하겠지만, 내 눈에 너희는 다 똑같이 보이는걸? 잉, 어, 어. 안녕, 안녕, 때로님.
영수증을 내밀어보자.
역시 영수증이 참 좋네요.
아, 진짜, 진짜. 깨알 같다. 아르칭 어서와. 그리고, 싶었다. 근데, 모아 다크에 이게 폐하 가서 보물도 건지고, 보석도 건지고, 얼마나 키라키라해요.
<laughs> 이제 시체를 치우고.
치우고. 아, 자다 왔어? 아, 근데 진짜, 진짜 다행인 게 정말 시간이 지나니까 한 분 한 분씩 와주시고 있네요. 우리 진짜, <laughs> 오늘 시작할 때 너무 참담했잖아.
그렇네요. 처음 했을 때 <laughs>
<laughs> 나 진짜 울 뻔했어.
1시간가량을 3명이서
그니까 네 명이서 노가리, 진짜 오늘 노가리 방송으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이건 당연히 영수증이지.
짱이에요.
아, 코엘리는 지금 무슨 게임 하시는데? 아, 그때 말씀하신 그 게임 아직 하고 계시나? 게임 우리 7시 반 거의 다 돼서 켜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방송은 6시에 제대로 켰지만, 응, 오, 좋아.
Be wary.
무난하네요.
응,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계속하기.
계속 가기. 아이, 말고.
이것도 한번 열어보죠.
그냥, 아, 어, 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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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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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오, 자기우증 기벽이 제거됨. 오,
오, 좋은데? 이거 가뜩이나 고정이었는데. 괜찮다.
그렇네요.
어,
그럼 맵을 다시 돌아가죠.
음, 음. 어, 곽강님 데이트 가셨었대. 데이트래! 데이트! 곽강님 데이트 가셨었대. 웅성웅성 수근수근. 그게 뭔데? 그러네? 그게 뭐예요? <laughs> 일단 모르는 단어가 나와서 광분해봤어. 지금 저 바람돌이님이 저 다키스트 던전 하는 거 도와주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바람돌입니다.
네.
노예 3호입니다.
어디가 어찌?
위로 가셔야 됩니다.
그런가.
위로.
네, 소아님 아니에요. 바람돌이님이에요. 아세이 바람, 유세이 도리, 바람. 아, 아까 했고.
그리고 위로.
위로? 나 주문, 어. <laughs> 컴퓨터 맞추려는데 한 명이 안 보였대.
아, 함정이, 함정, 함정, 함정. 아유.
어휴, 어휴.
이게 맵이 지나왔던 길이라도 전투나 함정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그렇네?
항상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아, 그렇네, 그렇네. 헐. 부장님이랑 그 똘만인가. 부장님? 부장님 피곤하시죠?
부장님과 신입사원들이 구부의 길 앞을 막고 있습니다.
아, 뭐야. 회복 말고. 바람의 냄새가 솔솔 나나요. 고향 같은 그리운 냄새.
그윽하죠.
그럼, 그럼. 또 뭐니? 아, 어, 사실,
독을 쓰셔도 되고요. 맞으면 한 방이겠네요. 제 뒤에 있는 애는.
아, 그렇네. 도, 딱, 아, 아. 이거 내용이 그냥 이렇게 던전 탐험하는 건데요?
A singular strike!
아닌가? 이거 스토리 따로 진행돼요?
딱히 메인 스토리가 진행되는 건 아니고, 따로 스토리가 나오는 건 아니고, 그냥 지나가면서 이런 스토리가 진행된다 라고 은연중에,
네. 응, 응. 아, 음, 음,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그렇군. 음식이 생겼다. 던전을 탐험해서 부자가 되어서, 음,
일확천금을 노릴 생각이었는데 조상님이 아주 큰 엿을 주었죠.
음, 우리에게 비결을 주었어.
함정이 있습니다.
그렇네. 아, 이게 다였나? 어, 네?
위로.
어,
네. 그리고 앞에,
네.
가시고,
다들 새컴을 장만하셔서
네. 잠시만요.
좋겠다. 넹,
예. 항아리죠.
넹.
항아리. 성수는 지금 없고, 삽도 없고, 그냥 지나치죠.
음, 지하철이야, 그냥?
예.
무시?
40% 확률로 아이템을 주긴 하는데, 나머지 확률로 안 좋은 확률이 생기거든요.
음, 네. 음,
예, 그러니까 지나가도록 하고, 맵을 보시고, 그 황금방 있는 지점에서 위로, 예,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위로. 네.
아, 아하, 아하.
그리고 지금이 가장 중요한데 횃불을 다 끄셔야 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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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꺼요?
네.
시프트 컨트롤 클릭으로 횃불 끄기. 시프트 컨트롤 클릭?
네. 빨리.
아,
Darkness
횃불 다
와,
closes in,
끄고
어,
haunting the
여시고
어, 어,
hearts of men.
열쇠를 쓰시면 됩니다.
열쇠.
네.
하, 오, 엄청난 보물!
Handsome reward
우와, 우와.
그러면 맨 뒤에 있는 100원짜리가
for a task well performed.
그겁니다. 추가로 주는 것. 원래는 더 좋은 게 뜰 수도 있는데 이번엔 별로 안 좋았네요.
어, 아, 어, 어, 어. 저 어떻게 하지? 자, 뭘 버릴까?
이제는 횃불 그리고 해독제.
횃불? 응. 횃불 버리고, 해독제 어딨니? 해독제 버리고. 우리 이제 다 가지면 되나?
해독제 버리고
잠깐만.
다 가지고 저거는 끼울 수 있는 장비템입니다.
방어 오르고, 스트레스 오른다고?
예, 네, 받는 스트레스가 오르는 대신에 14% 방어가 오르는 건데 초반에 꽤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아, 음, 아,
후반에 가면 좀 버려지긴 하지만.
일단 너 끼고 있어봐. 됐네? 됐나요?
네, 됐습니다. 이제 던전을 나가시면 됩니다.
오, 나가자. 빠이빠이.
More bones return to rest. Devils remanded to their abyss.
네, 스트레스라는 그 수치가 따로 있습니다.
응, 네.
HP, 또 다른 HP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대요. 피 아래 흰색 그거 칸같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쌓여가는 게 스트레스예요. 어, 궁금해.
이벽이
궁금해. 어디 한번 볼까? 단단한 머리.
좋은 거네요.
오, 돌머리를 손에 얻었다. 기절저항. 해안만, 오. 해안만?
네, 해야 그런 던전에 들어가면 됩니다.
해안만이라는 던전이 있는 거예요? 응.
여기서는 옛날에 자주 나오던
해안만 던전이라면 광안리죠.
<laughs>
제가 이곳에 살고 있으니 광안리 던전입니다.
약간
인간공포증. 단단한 피부.
무난하네요.
그럼, 네, 지금 이거 해제한 게 기벽이라고, 맞아요. 패시브 같은 거예요.
네.
맞아요. 광안리 한 번씩 간다고? 아, 진짜요? 1년에 한 번씩? 오, 올해는 언제 오실 거예요, 그럼? 작년에 오셨어요? 광안리. Everybody come to 광안리.
I can still see their angry faces as they stormed the manor.
이번 주에도 꽤
But I
오,
짭짤한 회사 생활을 하겠네요.
was dead before they found me.
오. 일단은 얘가 회복을 했네요.
And the letter was on its way.
<laughs> 아, 불꽃놀이철이나 여름에. 맞아. 그때가 제일, 불꽃놀이 특히, 좀 볼만하니까. 대장장이 사용 가능, 길드 사용 가능.
일단 역마차를 한번 보죠.
응. 네. 그러면 4명이 생겼을 거야.
역마차를 한번 보면 4명. 네. 이렇게 있는데 새로운 애가 한 명 보이네요.
음, 개인. 음,
개인. 일단은 고용하기 전에 한번 보죠.
네.
기벽 같은 걸.
음, 빈혈 있어요. 자기 우증.
이 정도면 안 좋은 기벽이라도 꽤 무난한 기벽이거든요.
네. 네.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그런 정도?
소아님 안녕히 가세요.
이게 5명중인 이것도 꽤 좋고.
오늘, 네. 어. 이거.
네, 명중률이 중요하니까 아무래도 해안만 약속.
음, 그렇군.
네.
사실, 저 혼자 했을 때 개인 얘를 봤는데, 기술이 상당히 좋아 보였어요, 뭔가.
네. 네.
다양하게.
얘가 가장 특이한 게 뭐냐면 인간 상태와 괴물 상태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응, 네, 네, 응. 아, 그래요?
네.
어.
인간 상태일 때 기술 3개, 괴물 상태일 때 기술 3개.
아, 그럼 이거 다 한꺼번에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야? 아, 음, 그렇구나.
네. 인간 상태일 때는 서포터, 중간에 서서 서포터로서 쓸 수 있고요.
네. 음, 음,
괴인 상태일 때는 앞에 서서 딜러와 탱커.
음, 그렇구나.
네. 그런데 이게 얘의 문제점이 뭐냐면 변신을 하면 우리 팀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네, 네. 아, 그렇구나.
변신을 풀면 스트레스가 조금 회복되고요.
어, 아, 아, 어마어마한 광경을 봐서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구나. 아, 아쿠엘리님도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조합을 짤 때 보통
음, 음,
종교 팟이 아니라면 중간에 놓고 서포터로서 쓰는 편이죠.
네, 음,
제가 일단 인간인 상태에서도 데미지가 상당히 준수한 편으로 나오기 때문에 기절을 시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중독을 시키거나
음, 네, 음, 일단 고용할 거야.
네, 그런 식으로.
Tortured,
오,
나머지 애들 중에서도
reclusive.
네.
기벽 좋은 애들을 한번 데려가 보죠.
This man is more dangerous than he seems.
상시 경계. 첫 번째일 때, 근데 첫 번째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강박증. 고 단단한 머리 얘도 있고, 야수 때 세고, 어, 아, 횃불 어두우면은 속도 감소하고, 음,
꽤 좋네요. 사실상 해안에만 안 가면은 안 좋은 기백이 없는 셈치.
네, 그렇네요.
네.
나쁘지 않네. 일단 얘도 보고. 결심. 그 결심은 의미가 없다.
얘도 꽤 무난하고요. 네.
회복? 회복?
네, 스트레스를 회복할 때 10%가 까이는 거죠.
응.
덜 받는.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음,
이동저항, 그냥 무난한 정도?
음,
네.
그렇군. 잠깐만. 아, 이건 부족하네. 음, 이거, 그니까 내 컴으로 돌아가더라고요. 신기하게도.
그리고 그 갑오들이 여러 개, 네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그 밑에 돈 옆에 보시면 갑오들이 있거든요.
Elusive,
밑에, 아, 네, 이거, 이거.
돈.
evasive,
예.
응,
요 네 가지의 갑오들을
persistent.
응,
Righteous traits for a
일정 비율로
응.
rogue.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어떻게 하냐면은
네.
그 버튼을 누르고
이건가? 응. 어, 응.
지금 예, 그 석상 있잖아요.
네.
석상 두 개를
아,
만들려면 저거 세 개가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만약에 부족한 갑오가 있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 아, 아, 그렇구나.
네, 비율을 맞춰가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 좋은 걸 알았어요. 음, 다시 안 못 끄니? 아, 됐다.
네.
그렇군, 그렇군.
했고 느낌표 있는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죠.
음,
The bellows blast once again.
대장장이.
굉장히 여기서도 네, 중요합니다.
The forge stands ready to make weapons of war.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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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기, 근데 우리 무기 없지 않아요?
드디어 무기랑 방어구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집니다.
무기는 없지 않나?
아주 기본 무기를 쓰고 있죠.
아, 그런 거예요?
0레벨 때 쓰는 0레벨, 1레벨마다 이렇게 무기가 네.
음, 이거, 아, 음, 아, 어, 네,
이것도 일단 업그레이드 하는데 갑오가 들고 업그레이드 할 때 또 돈이 드니까 추후에 좀 주력으로 쓸만한 애들에게 몰아주는 거죠.
음, 네, 음, 지금은 일단 손가락 빨고 구경이나.
한마디.
아직 나 누구한테 정착할지 안 정했으니까. 길드.
이제 또 길드.
음,
Make no mistake,
캐릭터를 보시면은
네,
we will face ever greater threats.
기술을 처음에 4가지밖에 못 쓰잖아요.
Our soldiers must be ready.
네,
물론 4가지만 들고 갈 수 있지만 저 잠긴 기술들을 열 수가 있어요.
음,
돈을 주고.
아, 네, 오,
길드에서 돈을 주고 열 수 있고 길드의 스킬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시원 삼아 이렇게 한다고 치면은, 어, 음, 음, 흠, 그렇구나.
최우선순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어, 뭔가 무섭다. 아, 일단은 이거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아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왜 자꾸 들어가? 일단 구부는 총명함부터 배우자. 총명함이 아예 내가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이 없는데?
아, 바람님이 플레이하고 내가 옆에서 배우는 줄 알았대. 일단 컨트롤은 제가 해요. 컨트롤러는 나야.
네, 저에겐 컨트롤의 권한이 없죠.
아, 기술 이런 거는 다음에 딱 상쾌하고 새로워진 마음가짐으로 딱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렇네요. 그러면은, 아, 오늘 저 본격 아바타 방송이었습니다. 헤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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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굿바이.
근데 이거 진짜, 오늘 보시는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계속 하면은 진짜 빠져서 할 것 같은데? 뭔가 재밌어요. 근데 좀 어렵긴 해. 일단은 처음에 염두에 둘 것이 많아서 복잡한데, 바람돌이님이 가르쳐 주시니까, <laughs> 바람 실세.
<laughs>
<laughs> 어, 암튼, 네.
네, 뭐 가장 중요한 거 세 개만 딱 알려주자면 횃불, 식량, 그리고 공격하는 우선순위.
응, 네. 응, 응, 응,
딱 세 개만 기억해 두실 수 있으면 전멸할 가능성은 조금 낮아지죠.
그렇군, 그렇군. 역시 어딜 가나 게임에서도 먹는 게 중요한 거야. 크크. BJ구부의 서열이 어떻게 <laughs> 되는 줄 아느냐.
<laughs>
아, 근데 보스는 아직 한 번도 만나지 못했는데, 그렇네요.
한 5주차, 6주차쯤 되면 슬슬 보스가 나올 거예요.
네. 아, 지금이? 아, 3주차.
3주차. 그렇죠?
그렇구나. 하.